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일 차 시험 할 때 뭐가 제일 어려웠어요?
저는 영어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음, 영어 과목은 어떻게 그럼 준비를 하셨나요?
어, 일단 단어를 엄청 많이 외웠고, 그리고 이제 사관학교 시험은 타임 어택이 심하니까 시간 안에 풀려고 시간을 재고 연습하는 걸 가장 많이 했습니다.
음. 아, 모의평가식으로 확실히 이제 수능이랑은 조금 다르게 듣기 평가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그렇게 실전적으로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네, 네,
그럼 국어도 그런 비슷한 맥락으로 준비를 한 건가요?
네.
아, 그럼 수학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수학은 제가 사 등급 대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제 소위 말해 킬러라고 불리는 것들은 그냥 배제를 시키고 나머지를 다 풀자라는 전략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럼 킬러면 이십이 번, 삼십 번 이런 문항보다는 뭐 조금 약간 중간 난이도의 사 점 정도를 공략하는 식으로.
네, 네,
아, 그러니까 실제로 이번 수학 성적도 꽤 괜찮게 나온 편인가요?
네, 괜찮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사관학교 시험이 조금 수능과는 좀 결- 기계식 문제풀이랑은 좀 결이 다른 좀 창의성을 요하는 문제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사 점에 집중하면서 이렇게 음, 간단하게 한번 합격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어, 우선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직업이자 학교였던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하게 되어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음,
어, 오랫동안 준비하지는 못했지만 일 차 시험 때 한 달 정도, 그리고 이 차 시험 때 한 달 정도 <clears throat> 따로 준비했었고, 이제 체력만 좀 장기로 준비했던 거로 해서 많이 어렵진 않게 합격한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음, 음. 어, 누가 누가 가장 기뻐했나요?
어, 저희 외할아버지가 엄청 기뻐하셨어요.
아, 외할아버님이 그때 군인이라고.
아니요, 그 친할아버지셨는데 돌아가셔가지고 외할아버지는 이제 육군사관학교 자체에서 이제 장교 되는 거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아, 맞다. 친할아버지. 아, 음, 음. 아, 그래요? 어, 일단 일 차 시험 중에 혹시 준비할 때 가장 약했던 과목 같은 게 있었나요?
어, 저는 이제 국어가 조금 한 번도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고 이제 시험 모의고사나 이런 거 볼 때도 국어가 가장 약한 편이었는데 어, 여기 와서 국영수를 동시에 준비할 때 수학은 이제 원래 오랫동안 준비했었고 영어는 어느 정도 준비된 상태였는데 국어가 처음 접하는 느낌이었고 시간이 부족한 게 되게 느껴져가지고 굉장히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지. 아무래도 일 차 시험 국어 같은 경우에는 빠른 단시간 내에 좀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약간 연습하면서 보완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면접 봤을 때 혹시 기억 남는 질문 같은 게 있었나요?
어, 이제 면접에서는 다 기본적인 질문이 나오긴 했는데 저한테 이제 가족들 중에서 누가 이제 크게 영향을 끼쳤냐라는 말씀을 주셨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할 말도 있었지만 부모님이 지지해 주셨냐라는 말에 저는 부모님도 지지해 주셨지만 할아버님과 할머님께서 더 많은 지지를 해주셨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게 가장 그래도 인상 깊게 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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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건 평소에 연습했던 그 멘트가 나왔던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예상 질문이 나왔다.
여기서 지금 제가 우리가 먼저 지원 동기서를 다 작성해서 제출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고교 성적 관련된 부분 아니면 고교 학교 생활에 대한 부분 생기부를 또 제출을 했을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면접관들이 면접 시험 당일날 여러 이 자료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평가를 할 텐데요. 예, 특히 인적성 그리고 가치관 분야, 이 분야, 그리고 또 외적 자세, 또 잠재 역량, 이까지가 어찌 보면 인적성, 전체적인 인적성에 대한 부분을 보는 그 보는 보는 것입니다. 자, 학교별로 사실 사관학교가 예, 어떤 목적의 학교죠? 네, 일반 대학하고 다르죠. 예, 사관학교는 그 정예 장교 육해공 그리고 국간사지만 어쨌든 공군까지 해서 어, 정예 장교를 육성하는 교육기관입니다. 또 사관학교 설치법이 따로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목적에 맞게 또 그 각 예비 사관생들로서 갖춰야 될 역량에 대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는데, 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카이 입시교육 교육팀장 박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참 그 이천이십육 년도 또 그 준비를 하시느라고 상당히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 어, 저는 우선은 제가 공사 여생도 일기 공사 사십구 기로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 있게 되어서 상당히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입교를 했습니다. 예, 그때 육군, 해군, 공군 사관학교 중에서 네, 공군사관학교에서 처음으로 여생들을 선발하게 된 해고요. 어, 그로부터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공사 칠십칠 기가 입교를 했었습니다. 어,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한번 그 지금 여러분들 스카이 입시 교육에서는 어, 지금 사관학교, 사관학교 입시와 그리고 경찰대학교 입시를 특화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또 각 군 사관학교와 경찰대학교에 뜻을 두고 있는 분들, 어, 좀 더, 어, 중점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laughs> 지금 감회가 새로운데요. 어, 제가 구십칠 년도, 여기는 제 동기들의 사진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예, 구십칠 년도에 그렇게 입교를 했을 때, 그때만 해도 사관학교는, 어, 국군간호사관학교 빼고 제외하고는, 어, 금녀의 예, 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첫 도전을 하면서 상당히 시행착오도 많았던 것들이 좀, 어, 좀 주마, 뭐랄까, 좀, 어, 많이 좀 시행착오 많았던, 예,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벌써 그때로 하면은 벌써 한 거의 이제 삼십 년? 네, 이십 년에서 삼십 년 가까이 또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또 이 사관학교 입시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또 진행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음, 현재 제가 이십 년 정도, 어, 공군에서 근무를 하고 이십 년 후 그 소령으로 퇴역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이렇게 교육팀장을 맡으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어, 사관학교 면접, 사관학교 여러분들이 일 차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합격 후에 이 차 면접 과정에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로서는 일 차 시험에 있어서 국어 강사로서 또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지금 육군 명건재 대위, 그리고 해군, 해군의 그 전현욱 대위, 그리고 저 포함해서 이렇게 사관학교 출신들, 어, 사관학교 출신들이 또 국영수뿐만 아니라 실제 면접해서 여러분들의 면접 시의 인적성이라든지 아니면 국가 간 안보관에 대한 그 집중적인 그 멘토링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스카이 입시교육에서는 삼월부터, 삼월부터 개강을 합니다. 그래서 국영수, 어, 고삼 반과 그리고 또 재수생 해서 좀 나눠가지고 국영수 일 차 시험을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수업 커리큘럼을 지금 구성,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사관학교 그리고 경찰대학교 일 차 시험에서는 이렇게 지금 현재 특히나 그 여러분들 특히 뭐 남녀 지금 모두에게 다 뭐 지원을 할 수가 있지만 특히 여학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뭐 사관학교라든지 경찰대학교 같이 또 남학생 성비가 비율이 좀 높은 그 학교 지원에 대해서 좀 망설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또 그 과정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할 수도 있겠다. 그런, 어, 그런 사례들이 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멘토링 해주시는 분들이 좀 포진해 있습니다. 특히 뭐 이렇게 닥터김 전문위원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영어, 영어를 특화해서 또 영어 강의를 하시면서도, 어, 수험 생활 중에 여학생들이 좀 힘들 경우에 또 상담도 따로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도 사관학교 일 차 시험의 주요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겠는데요. 우선 사관학교 동일로 지원서 접수는 유월 십삼일부터 이십삼일에 걸쳐서 진행이 될 거고, 또 이때 동시에 지원서 접수 기간에, 어, 그 지원 동기서, 지원 동기서를 함께, 예, 지원 동기서를 함께 제출을 합니다. 또 한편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각 학교별 다섯 명, 예, 다섯 명에서, 음, 국간사 같은 경우는 네 명, 예, 그렇게 그, 그 학교장 추천이 되는데, 예, 거기에서 요 기간은 유월 이십사일부터 십 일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은 일 차, 예, 일 차 필기시험이 이제 날짜가 확정이 됐는데, 자, 칠월이면은 상당히 지금부터 마음이 좀 조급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준비를 하고 있겠지만, 또 삼월부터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좀 집중적으로 진행된 그 커리큘럼, 아, 집중적으로 그 커리큘럼을 따라가다 보면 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또 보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찰대학교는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이천이십육 년 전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작년 기준이고요. 어, 아마 요런 그 일정대로, 예, 그렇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사관학교는 자, 여기 삼월부터, 삼월부터 쭉 이어서 칠월 직전까지 일 차 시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렇게 개설된 과정을 한번 보면요. 토요일, 일요일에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그 고삼들, 네, 고삼들 위주로 해서 고이, 고삼들이 또 주말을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할 수 있는 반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주중 같은 경우는 또 재수생들 위주로 해서 그렇게 주중에는 종합반으로 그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 실제 그리고 또 일 차 시험 이어서 바로 이 차 시험을 준비를 할 텐데요. 일 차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 또 종종 또 그 이 차 시험 면접에 관련돼서 좀 어떤 팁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또 함께 상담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이 모습은 어, 작년에, 작년에 이 차 면접 과정에서 실제 그 수업 과정을 촬영한 것입니다. 예, 여기 제가 보이고요. 지금 육해공, 어, 사관학교 출신들이 그렇게 집중적으로 면접 준비를 해주는 영상입니다. 네, 사실 면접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일반 대학 입시와는 다르게 그 면접이 좀 사관학교 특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사관학교만의 특수성이 있는데, 어, 면접에서는 국가관, 안보관, 아무래도 사관학교는, 어, 장교 양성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어, 올바른 국가관과 안전, 뭐, 안보관이 그렇게 갖추어져 있는지를, 예, 많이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그리고 또 뭐 외적 태도라든지 자세, 이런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또 집중적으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단계별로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 차 면접에 관련된, 예, 단계별 여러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부를 알 수 있는 그런 표이고요. 실제 보면 여기서도 인적성, 가치관에 대해서부터 뭐 한미동맹이라든지 아니면 각 뭐 국내 방위 산업까지 현재 그 국방 안보적인 이슈까지도 다뤄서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좀 우수한 성적을, 어, 그렇게 가-, 우수한 성적을 좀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명건재 대위가 그렇게 진행했던 내용들이고요. 여기는 또 해사, 육사 해사 출신들이 수업을 진행했던 실제 모습입니다. 또 여기는 좀 보면 이제 합격한, 합격한 학생들, 네, 합격, 합격한 학생들이 또 함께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공군사관학교 면접 실전 교정이라든지 면접 진행하는 모습을 촬영한 내용입니다. 자, 이어서 경찰대학교도 지금 경찰대 출신의 지금 현, 현역으로 계시는 변호사분이 직접 강의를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좀 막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상당히 좀 어떻게 뜻을 세웠더라도 과연 어떻게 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음, 그 어느 정도 가이드가 필요한데요. 스카이 입시 교육에서는 그 삼월부터 진행하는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관련된 그 커리큘럼을 따라가신다면 무난하게 합격하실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네. 아, 이거는 우리 원장 선생님께서 집어넣은 건데, 이게 사관학교 경찰대학에 합격하면 여러분 가정에 평화가 옵니다. 이 문구는 사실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마음을 반영한 건데요. 그, 우리가 사실 그 청년, 청년 취업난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국가적으로도 상당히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관학교 또 경찰대에 합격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합격과 동시에 어떤 취업에서의 그 문제가 좀 자유롭게 됩니다. 예, 어느 정도 딱 그 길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는 또 부모님들의 어떤 시름을 좀 덜어드릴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가 온다. 아, 뭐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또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어, 사관학교라든지 아니면 그 경찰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된다면 사실상 좀 일반적인 그 대학 입시하고 다르고, 또 여기서 이 사 년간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한층 성숙해지고 또, 어, 뭐 여러 전문 분야에 있어서, 예, 전문, 전문인이 될 뿐만 아니라 또 이 과정에서 겪었던 어떤 리더십의 경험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임관하거나, 어, 아니면 임관하고 또 사회에 나오더라도, 어, 상당히 소중한 경험이 되고 여러분의 앞날에 있어서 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여러분들에게도 네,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일 차 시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육, 어, 뭐, 사관학교 또 경찰대도 마찬가지고요. 그 국영수 위주로 그렇게 문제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서울대 출신 소장님들, 연구소장님들이 문제를 실제로 또 어, 기존의 기출 문제를 또 연구를 하고 또 모의고사 같은 것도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 제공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다 이루어지고요. 연구 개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국영수 연합반 같은 경우는 대치본원과 서초방배원에서 예, 여러분들이 좀 위치에 따라 가지고 동질의, 동질의 커리큘럼을 계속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지금 우리가 처음에는 이렇게 삼월부터 시작하잖아요. 삼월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삼월 또 삼, 사, 오, 육, 칠월. 예, 어찌 보면은 요 과정 동안 여러분들 처음에 삼, 사월 때는 어, 개강과 동시에 국영수에 대해서 터잡기, 어, 어떻게 뭐 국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상당히 좀 독해라든지 그런 부분, 음, 읽고 그리고 문제풀이 과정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그런 접근법에 대해서 좀 하는 터잡기가 진행이 된다면 이제 오월부터는 뭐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기출문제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풀어봄으로써 또 어느 정도 실력을 다지는, 예, 그런 단계가 이루어질 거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제 칠월부터는 이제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이니까 시간을 딱 두고 시간에 맞게, 시간, 정해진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문제 풀고 또 득점률이 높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여러분을 트레이닝 시켜줄 것입니다. 네, 어, 작년, 어, 지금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올해, 올해 입시가 나왔어요. 입시가 나왔고 경찰대나 다른 사관학교는 아직까지 지금 그 전형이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 우선, 어, 사관학교하고 경찰대는 해마다 그, 어, 시기가 약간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보면은 지금 육군사관학교 한번 볼까요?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이거 작년이거든요. 작년. 예, 작년에 추합, 뭐 추합에 대한 추정치 컷이 이거는 우리 그 지금 현재 작년에 있었던 그 수험생들, 우리 학원생들을 기준으로 그렇게 뽑아 놓은 겁니다. 네. 요 대표적인 합격생들이고요.
자, 이천이십육 학년도 육군사관학교에 좀 달라진, 전형 중에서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어, 여러분에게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실제, 자, 한번 보시죠. 그전하고, 그러니까 기존과 다르게, 자, 육군사관학교에서는 우선 선발에서 새로 추가된 것이 미래국방인재 전형입니다. 이는 정원에서 이십 퍼센트 내외로 그렇게 선발을 할 예정이고요. 어, 총, 자, 일 단계를 보시면, 어, 학교 생활기록부, 즉 학교에서의 내신, 내신이 좀 좋은 학생들을 위해서 또 이 일 단계 서류 평가가 이루어지는 걸로 보는데요. 그리고 이 단계는 동일하고요. 예, 신체 체력 면접, 면접하는 거는 동일하고, 어, 여기서 좀, 어, 주의해야 될 것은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선 선발 같은 경우는 사실 수능에 대한 부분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미래국방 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된다는 게 좀 주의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 지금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미래국방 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면접이 무려 팔백 점, 네, 팔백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차 면접 시험에 대해서, 어, 정말 좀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해군사관학교. 이거 작년 기준으로요. 이렇게 컷은 이어갔고요. 여기 지금 해군사관학교 여기도 좀 합격한, 합격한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네, 공군사관학교는 네, 남녀 그 일 차 시험 예상 컷입니다. 네, 합격생들, 예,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 가입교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국군간호사관학교. 국군사관학교, 국군간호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남학생, 여학생 있는데 남학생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비율로 뽑고요. 요 지금 현재 일 차 시험 학-, 예상 컷이고, 이거는 이제 경찰대학교. 자, 경찰대학교는 한번 볼까요? 경찰대학교는 일반 뭐 상군사관학교하고는 약간 좀 전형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실제 뭐 국영수 일 차 시험 보는 거는 동일한데요. 이 뭐 면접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수능 끝나고 나서, 예, 수능 끝나고 나서 좀 이루어진다는 게 좀 전형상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최종 어떤 서정의 어떤 내용을 보면은 최종 천 점 만점에 일 차 이백, 체력 오십, 면접 백, 학생부 백오십, 수능 오백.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능까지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준비를 해야지 또 경찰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경찰대학교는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었는데, 예, 윤여헌 변호사님이라고 실제 경찰대학교 졸업생이셨어요. 졸업하시고 또, 또 이렇게 지금 현재 경찰에서 근무하고 있다가 또 어떤 뜻이 있어가지고 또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 또 지금 활약하고 있는 분이고, 이분이 각각 그 경찰대학교의 어떤, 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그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네, 경찰대학교 그 최초 합격자의 평균, 일 차 시험의 합격자 평균을 보시면, 네, 되겠고요. 자, 여기는 지금 올해, 예, 올해 이렇게 최종 합격한 인원들의 어떤 그 인증샷을 이렇게 이름을 제외하고 그렇게 우리 학원에 제출한 내용입니다. 자, 아, 이제 칠월 이십육일 날, 예, 칠월 이십육일 날 드디어 일 차 시험, 사관학교 일 차 시험을 보는 날이 확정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좀 마음이, 마음을 좀 다잡고 삼월부터 어, 개강을 하는 스카이 입시 교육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발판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뭐 남, 어찌 보면 특징인데, 뭐 사관학교든 경찰대학교든 그 남학생의 성비가 많기 때문에 또 상대적으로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또 뭐 군에 대해서 아니면 국가관이라든지 안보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좀 관심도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요. 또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소개서 아니 지원동기서를 써야 되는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염려하시지 마시고 스카이 입시교육에서는 지원동기서를 작성하는 것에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어, 또 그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사관학교 생활을 하면서 좀 여성으로서 어려운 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저와 같이 그렇게 미리 사관학교를 다녀봤던, 어, 뭐, 뭐 여자 선배로서 그렇게 좀 조언을 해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여학생들 특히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상대적으로 약한 부분을 또 보완을 해줄 수 있으니까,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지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의 사관학교 그리고 경찰대학교의 그 커리큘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뭐 여학생들도 마찬가지고 남학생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그 사관학교 그리고 또 경찰대학교는 일반 대학과는 좀 차별적인 지점이 분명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어, 어려울 수 있겠다, 아니면 좀 망설이고 정말 가고 싶지만 망설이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과감하게 도전을 하시면 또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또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합격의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